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 왜 그렇게 신났어? 교회 오는 거 신나는 거 좋은 거 알아요. 근데 여기 운동장 아니잖아, 그렇지? 여기 운동장 아니지? 자, 빨리 헌금 드리고. 자, 우리 친구들 앉아보자. 자, 자, 흥분하는 마음 가라앉히고. 강현이. 자, 빨리. 서강현, 아고. 누구야, 누구야, 이거야. 찬웅이. 자, 앉아. 자, 기도선. 자, 전도사님이 기도선 할 때까지 할 거야. 기도선. 아멘. 기도선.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기쁘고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도 잘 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교회 생일이래요. 저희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교회 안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배우며 자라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배워서 한영교회를 위해서도 훌륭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훌륭한 일꾼들로 잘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복을 열어주세요. 지금은 정성을 다해서 저희 사랑하는 친구들이 헌금해드립니다. 드려지는 손길에도 주님께서 많은 것으로 복을 열어주시고 이 헌금 또한 귀하고 아름다운 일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나가서 하는 일주 동안의 생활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일주일 동안의 생활이 되게 주님께서 보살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